유구는 홍차 싫어.
꼬마 아가씨는 역시 홍차의 깊은 맛을 모르는군.
유구 꼬마 아니야.
음, 그렇다면 아기 사슴양이라고 불러주면 되는 건가?
유구 아기 아니야.
하, 둘 다 지금 뭐 하는 거야?
놀아주고 있네만.
이게?
나 저 사람 싫어.
그래도 너 앞으로 여기서 살아야 해.
부, 부엉이랑 같이 있으니까 괜찮아.
난 가야 하는데?
간다고? 어, 어디? 어, 유구는?
너는 여기 남고 나는 가고.
어, 싫어. 유구도 같이 갈 거야.
안 돼. 네가 있으면 귀찮아져.
유구가 귀찮아?
응, 귀찮아.
이런, 어린아이에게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닌가?
유구 어린애 아니야. 유구 안 귀찮아. 둘 다 미워.
울려버리고 말았군.
당신 말이야. 왜 아까부터 저 애가 싫어하는 말을 계속하고 있는 거지?
하하, 글쎄, 오랜만에 누군가와 함께한다고 생각하니 조금 설레서 짓궂게 군 모양이로군.
로맨틱 가이라더니 성격이 꽤 나쁘잖아.
그러는 자네야말로 그렇게 독한 말로 아이를 떼어놓으려 하는 건가?
나랑 같이 있어봐야 좋을 거 없어. 그뿐이야.
음, 그런가?
생각보다 멀리 가버렸나 보네. 찾아봐야겠어.
감시자마저 홀린 아가씨라니 과연 성수의 분신이긴 한가 보군. 누군가와 함께하는 삶이라.
유구 아파.
유그드라실!
이런, 서둘러야겠군.
너 여기가 어디라고 혼자 다니는 거야?
부엉이가 먼저 유구 두고 간다고 했잖아.
하, 나랑 다니면 위험해.
그래도 괜찮아. 유구 부엉이 지켜줄 수 있어.
아니, 안 괜찮아. 너 트리디아를 보고 싶지 않아?
이지? 응, 보고 싶어.
그럼 강해져야 한다고 하지 않았어?
그랬는데?
여긴 네가 있기에 안전한 장소이기도 하지만 네가 힘을 키우기에도 적합한 장소야.
여기 있는 이 붉은 보석들을 모두 파랗게 만들면 널 트리디아에게 데리고 가줄게.
정말, 정말로?
그래, 약속이야.
근데 그럼 부엉이 귀찮아지는 거 아니야? 유구랑 있으면.
그럼 귀찮지. 너무 정들어서 신경 쓰이게 돼버렸어.
부엉이 말 어려워. 그래서 유구가 싫다는 거야?
아니라는 거야, 이 멍청아.
유구 멍청이 아니야?
그래, 그래. 그러니까 힘 열심히 기르고 얌전히 있어. 데리러 올 테니까.
응, 알겠어.
이제 화해는 끝난 건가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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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아까는 미안했네, 유구양. 오랜만에 누군가와 함께한다 생각하니 장난치고 싶어졌지 뭔가. 안 그런 줄 알았는데 나도 외로움을 탄 모양이더군.
어른인데 혼자는 외로워?
그런 듯하네.
유구도 잘못했어. 화내서 미안해.
사과해줘서 고맙네.
저, 근데 유구는 뭐라고 불러야 해?
브람스, 브람스라고 한다네. 앞으로 잘 부탁하네.
응, 브람스.
둘 사이도 잘 회복된 듯하니까 난 이만 갈게. 아까 나랑 한 약속 잊지 말고 얌전히 있어.
응,
이해를 잘 부탁할게.
알겠네. 걱정 말고 원래의 자리로 돌아가시게. 그럼 유구양 함께 돌아가겠나? 유구양이 살아갈 새로운 집으로.
응, 가자.